자, 이번 판은 이제 그 아주 휴먼 기초 중에 기초 강의를 어, 한번 해볼 건데요.
무슨 일이요? 필요하오? 무슨 일이? 좋소.
일단 휴먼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멀티를 먹고 하는 거는 나중에 배우는 거고, 일단 처음에 기초적으로 일단 그냥 플레이하면서 지금 컴퓨터랑 안 되니까 플레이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예, 나으리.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작업 완료. 예, 나으리.
어서 말하시오.
더 일하라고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요?
네.
어서 말하시오.
예, 나으리.
무슨 일이요?
작업 완료.
내 도움이라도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이렇게 사냥하고.
필요하오?
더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요?
그러죠.
뭐요? 어서 말하시오.
예, 나으리.
뭐요? 어서 말하시오. 그러겠소.
자, 그 워크래프트 할 때 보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그 하는 과정 중에 그냥 이 팜에
뭐요? 내 도움이라도
네.
심시티를 생략하고 그냥 이렇게 짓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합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clears throat> 테란 supply depot 마냥 이렇게 그냥 한쪽에다 몰아다가 짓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좋아요. 그렇게 합죠. 끝. 좋아요. 더 일하라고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이렇게 지으면 안 돼요. 이렇게 지으면은 어 되게 팜을 낭비하는 거예요.
뭐요?
작업 완료.
지금
무슨 일?
예, 나으리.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언데드가 이렇게 쳐들어오는데
네.
어서 말하시오.
<clears throat> 데스나이트가 지금 못 들어오잖아요. 데스나이트가 지금 들어올 수 없게 씨비티를 해놓으니까 어 구울이나 뭐 해골드는 이렇게 들어오지만은 데나가 못 들어오기 때문에 상대가 들어와도 militia한테 이렇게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좋아요. 그러죠. 그렇게 합죠.
어서 말하시오.
막혀가지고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 돼버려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그 사이 또 이렇게 안전하게 어, 팜이 아까같이 이렇게 지었으면은 데나까지 들어와서 큰 피해를 입었을 거예요.
네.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clears throat> 항상 팜은 이렇게 제가 지은 것처럼 상대의 어, 영웅이 못 들어온다는 거에 포커스를 두면 안 되고 자신의 일꾼들을 보호한다는 거에 포커스를 두시면은 이분 투슬레트 아니 잠깐만요.
전장으로. 뭐요? 무슨 일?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완벽해. 좋소. 무슨 일이요? 뭐요? 무슨 일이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좋습니다. 그게 아니면은 상대가 미리 쳐들어오는 진로를 확인할 수
뭐요?
예, 나으리.
있게끔
작업 준비 끝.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거긴 못 짓겠는데요.
어떻게 짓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앞에다가 이렇게 앞에다가 지어주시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렇게 합죠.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앞에다가
완벽해. 무슨 일이?
이렇게 앞에다가 지어주시면 아까같이 찌르기가 올 때 미리 시야적으로 확보를 할 수 있겠죠.
예, 나으리.
팜을 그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지으시면 안 돼요.
무슨 일이? 무슨 일이?
작업 완료.
도움이라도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뭐요? 무슨 일이요?
아무래도 인구수를 그 공급하는 건물이다 보니까 그, 그 테란 하시던 분들은 supply depot처럼 뒤에다가 이렇게 짓는데, 어, 이 구울이 파고들 때에도 바리게이트 역할도 해줄 수 있고, 또 이렇게 마을회관 같은 경우도 오크 같은 경우에는 레이더가 있어가지고 홀을 그냥 쳐버려서 부실 수가 있어요. 공성, 그 레이더 공성으로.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팜을 이렇게 앞에다가 이렇게 지어주면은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전투 준비
이렇게 레이더가 칠 수도 없게 이렇게 바리게이트도 되고,
그렇게 합죠.
무슨 일이?
어, 휴먼은 절대 팜을 그냥 지어서는 안 돼요.
그러겠소. 참 기대되는군.
내 도움이라도
작업 완료.
그리고 타워도 그냥 이렇게 짓는 것보다는 어 뭐 상점이나 팜 같은 걸로 이렇게 앞에 막아주면은 훨씬 적들이 와가지고
일하라고요? 무슨 일이죠? 네. 그러죠.
어서 말하시오.
타워를 공격하기가 어렵겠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 아래로 오면 또 <laughs> 뭐 별 효과 못 보겠지만은
뭐요?
이런 식으로 팜을 <clears throat> 그냥 짓는 게 아니라 어, 전략적으로 이렇게 시야 또는 바리게이트, 일꾼 보호
어서 말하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작업 완료.
이런 여러 가지 역할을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아군 병력이
수행하는
예, 나으리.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재다능한 그
완벽해.
더 일하라고요?
어서 말하시오.
방금도 이제 먼저 보이잖아요, 팜으로. 그 팜 때리는 동안 난 또 딴 거 할 수 있고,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팜 때리는 동안 난 딴 것도 할 수 있고, 어차피 팜을 때리고 있는데 이 팜은 칠십오 원밖에 안, 돼, 안 되니까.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팜을 그냥 짓지 말고,
예, 나으리. 더 일하라고요?
여기서도 상대가 그냥 어차피 캔슬하는 건데 약간 또 시선 끌어주고, 또 그 사이 또 아크메이지가 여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요?
작업 완료.
상대 그, 어, 이런 식으로 시간을 버니까 팜이 지금 시간 벌어준 거예요.
참 기대되는군.
<clears throat> 상대는 돌아올 수밖에 없잖아요. 상, 나는 입구를 막아서 안전하게 지키고 있고, 일꾼이 보호받고 있고, 상대는 일구, 입구가 뚫려 있으니까 내가 쏙 들어가서 일꾼을 잡으면은 호들짝
업그레이드
작업 완료.
놀라기 때문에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이런 식으로 그 휴먼이라는 종족은 이 팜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더 일하라고요? 예, 나으리.
이게 지금 제가 첫 번째로 뭐 이렇게 제가 지금 하는 플레이 바로 따라 하시면 좋지만, 진짜 워크래프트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좋아요. 더 일하라고요?
하나씩 하나씩.
어서 말하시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마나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저런 기본 기초가 된 다음에 이제 뭐 영웅들 운영이나 동선이나 어 아니면 뭐 조합이나,
전부품 확인 완료.
사실 저런 기초가 되면은 영웅도 조금 자유롭게 뽑을 수 있어요. 어차피
내 도움이라도
작업 완료.
기본이 돼 있으면은.
작업 완료.
그래서 어 이번에는 저는 팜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팜을 지-, 잘 지으면은
내가 처리하지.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뭐가 필요한가?
휴먼은 되게
무슨 일인가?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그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 수 있다?
기대되는군.
뭐 그런 개념?
무슨 일인가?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무슨 일인가?
근데 이제 인구, 인구수가 오십이잖아요.
일번 사수 대기 중.
뭐 이렇게 후반, 중반, 후반 넘어갔을 때까지 팜을 막 계속 뭐 맞춰서 지을 필요는 없어요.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초반에만, 초반에만 이제 신경을 써주시고,
알겠습니다, 나으리.
엔진 이상 뭐
나중에는 그냥 급하잖아요. 이제 일구, 일, 하나 뚫어야 되는데 팔십까지.
네.
그때 그냥 이렇게 지어주세요.
더 일하라고요?
나무랑 가까우니까.
네.
도움이라도 준비 끝났어.
상황에 맞게 지어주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판부터 만약 여기다 짓는다면은
시스템 준비 완료.
더 일하라고요?
<laughs> 일꾼들이 많이 공격을 받겠죠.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머스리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되고,
이상 뭐.
무슨 일이죠?
아, 지금도 그냥 들어왔다기보다는 이제 생텀이나 <clears throat> 팜을 거쳐서 들어온 거니까 이렇게 아래로 못 빠져나가게 일꾼으로 막아주고, 마찬가지로 이 팜이 이런 데 이렇게도 쓰여요.
예, 나으리. 좋아요. 거긴 못 짓겠는데요.
못 빠져나가게. 자, 이렇게 지어버리면 못 빠져나가죠?
그렇게 합죠. 더 일하라고요?
시스템 준비 완료.
네.
자, 상대는 다시 왔던 길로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 나가, 나가네요. 오케이, 잘했어.
무슨 일?
하지만 그래도 뭔가 제갈량의 석병팔진 같은 느낌,
필요하오?
작업 완료.
그런 느낌을 줘야 돼요.
예, 나으리.
상대 입장에서 와, 얘 좀 그래도 게임 좀 배웠구나 라는 느낌 줄 수 있게
좋아요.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무슨
<clears throat>
뭐요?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이죠? 거긴 못 짓겠는데요.
어서 말하시오.
네.
하고 이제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준비 끝났어. 기대되는.
게임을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가보자고.
근데 만약 그 뭐 초반에 파맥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뭐 생기는, 만약 내가 <clears throat>
준비 끝났어. 무슨 일?
예, 나으리.
아까도 그렇고 여기다 지었는데 부셨잖아요.
작업 완료.
어, 자꾸 부시면 어떡해요 라고 할 텐데, 부시면은 그냥 부시라고 두세요.
뭐요?
부시면 그냥 부시라고 두, 두고 그 사이 내가 다른 걸 하면은 이득이야.
시스템 준비 완료.
그러니까 팜은 어, 일꾼을 보호하고 본진 홀을 이렇게 감싸가지고 보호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시야까지 <clears throat> 이렇게 뭐 두 가지 세 가지의 그
무슨 일이죠? 더 일하라고요? 작업 완료.
준비 끝났어.
유용함을
뭐야?
생각하면서 지어주면은 어떤 식으로 사실 팜을 짓든 간에 어, 정답이에요.
그러겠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근데 제가 컴퓨터랑 해야 되는데 컴퓨터랑 해야 되는데 지금 <clears throat> 사람이랑 밖에 안 돼가지고 게임이.
무슨 일? 준비 끝났어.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엔진 이상 뭐.
작업 완료.
뭐요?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자, 이렇게 해서 어, 그 가장 그 기초적인 휴먼의 가장 기초 밥집 팜에 대해서 한번 열심히 떠들어 봤습니다.
무슨 일? 필요하오? 무슨 일이?
하핫.